다음 임무는 고열 폭탄. 예, 덕인의 화물을, 어우, 이거 아슬아슬하게 깨긴 깼네요. 아우. 뭐 깼다기보단 아슬아슬하게 이제 all complete? 예, all 다 부쉈다고 봐야 되죠. 그다음 다음은
So, plan A was to steal our charges from a local munitions warehouse.
고열 폭탄.
Then some rednecks from up north stole them for a round of explosive baseball, so plan B is to steal them right back. They've been partying for 72 hours straight, so this should be like taking candy from a really drunk baby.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건? 아, 또 장쿠도야? 장쿠도 강이면 그 뒤가 아니라 저, 아, 장쿠도 강은 뒤가 아니지, 그 앞쪽이지. 그쪽이 아니라 저 완전 따로 그, 예, 조금 먼 데네 저긴. 잠깐만. 설마, 아, 그거다. 얘가 아마 모든 차량을 웬만한 건 다 가지고, 예, 요새에 있는 차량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무엇이냐. 칸잘리 탱크라도 꺼내야 되겠네요, 이거. 여기서 오프레서 리필 안 한 게 다행이긴 하네. 여기 시설이었다면 시설 들어가가지고, 근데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일단 여기 내려가지고 이동수단 잠시 집어넣고 정비공
You calling for some wheels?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시설에서 여기다 칸잘리 탱크.
I'll bring it to you.
이게 아마 맞다면은, 예, 요거 불러야 할 거이긴 한데 저도 정확히는, 예, 몰라가지고. 오케이, 나왔다. 좀 다른 건가? 아마 그거인 것 같은데 좀 다른, 아, 얘네들이 갱들이었나? 아, 갱들이구나. 갱들이면 칸잘리 탱크 필요 없는데.
Hot tamales! <laughs> Should take us through a few security doors. Bring it home. Gently.
괜히 좀 뭐 이동 아니 조금 걸리긴 하게 됐네. 지금 일단 그냥 버리고. 아니 어디, 왜 이렇게 멀어 오프레서. 너희들은 한 바퀴 돌아서 오고 나는 이쪽으로 와서 오프레서 타고 아케이드 끝. 예, 요렇게 해서 일단, 예, 뭐 끝은 난 것 같긴 하네. 일단 가기 전에, 예, 이쪽 라디오 이쪽 이게 아마 여기였나? 네, 오케이. 이거 하고 끝. 조금 방향이 아쉽기는 한데 요 근처에 그 어디냐 관측소 쪽 가게 되면은 할 수 있으면 딱 좋긴 할 텐데 방향이 관측소 쪽이 아니다 보니까. 아? 아, 하나밖에, 이거 맞아. 이거 아, 괜히 왔네. 이거 아마 고열폭탄 이거 지금 가방을 안 매서 그런 거지 이거 아마 두 개 들 수 있는 걸로 아마, 예, 제가 기억하거든요. 이거 아마 맞다면 괜히 또 하나 들고 왔네. 아, 이거 올 때 한번 두 개 들고 올 걸. 아우, 아쉽네. 그렇게 되면 이게 두 번 배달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번거롭죠. 예. 저도 맨 처음에 이거 해가지고 하나인 줄 알았는데 그 가방만 하나고 들 수 있는 거는 뭐 여러 개 들 수 있긴 하더라고 보니까. 네, 이렇게 하고 나와서 번거롭지만 한 번 더 날아가서 아마 제가 말한 게 아닐 수도, 예, 있긴 하죠. 가능성으로는 아닐 수도 있는데 아마 다른 거로는 제가 두 개를 먹고 간 적이 있어가지고, 가방 말고. 가방은 이제 무조건 하나 고정이다 보니까. 예, 이거 부수고. 아, 그 다음 여기도 하나 있구나. 예, 이거 부수고. 어차피 날아가는 김에 한 번 더 뭐 이제 간축소로 살짝 꺾어가지고. 예, 이거 부수고. 안 터졌네? 이거 방향 좀 전에 성공했으면 좀, 예, 좋았을 텐데 방향이 좀 괜찮은데 지금? 이쪽으로 가면은 아마 교회 건물이 하나 있을 텐데. 예, 이거 쏘고 부스터를 좀 더 쓰고. 이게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또 바로 붙을 것 같은데? 안 오나? 이번엔 바로 그대로 오고. 안 오나? 제가 그래도 다행히 안 오네요 하자마자 나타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뭐 안 오면 뭐, 예, 다행이긴 하겠죠 확실히. 네, 올 것 같은데? 네, 오네요. 바로 총소리 들리네.
오는 거 맞아, 근데? 뭐 총소리 한 몇 발 쏘는 거 들리긴 했는데. 두 발 정도 쐈나? 네. 한 발에서 두 발 정도 쐈는데. 네, 배달 완료. 예, 이렇게 해서 고열폭탄은 완료.